히트맨! 됐어! 됐어!
어우.
수비, 투지, hustle 플레이 이런 거 보여주는 순간 그냥 뽑는 거야.
Preparing for a draft, your conditioning, your confidence. It's the two most important things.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뽈인러브 구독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퀀텀에 돌아왔습니다. 일단 이번 2024년 KBL 이제 신인 드래프트를 앞두고 좀 다양한 얼리가 많이 나온 좀 이색 있는 드래프트인데, 그래서 이번 좀 컨텐츠를 준비했는데 그 와중에 정말 오래된 농구 팬인 저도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더라고요. 얼리의 시조새가 한 분 계셨더라고요. 제 옆에 2004년도 전체 11순위로 얼리 드래프트에 나오셨던 김현중 코치님이 오늘 또 컨텐츠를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들이 얼리 드래프트 시조새라 부르고 있는 퀀텀 김현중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도 바로 선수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일단 고등학교 이번에 얼리로 진출한 박정웅 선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대부고 주장 박정웅이라고 합니다.
자, 또 찬영 선수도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도고 재학 중인 이찬영이라고 합니다.
촬영 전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얼리 드래프트뿐만이 아니라 이 두 선수랑 다 인연이 있더라고요. 일단 정웅 선수랑은 또 퀀텀 키즈라고 해서 어린 시절 직접 가르치시기도 했고, 또 찬영 선수는 고등학교 또 후배라는.
아닙니다.
아닙니까?
예.
<laughs> 왜 아니죠?
오늘부터 아닙니다.
아, 오늘부터 아닌가요?
예.
아, 사실 촬영 전에 현중 코치님께서 이제 찬영 선수 불러서 사실 내가 너의 학교 선배다 해서 찬영 선수가 모르고 있어가지고 약간 조금 서운하신 상황인 것 같은데,
오늘 특별히 더 챙겨주려고 왔거든요. 진짜 몰랐어? 아니면 촬영이라서 일부러?
아, 일부러. 네.
고맙다.
네, 또 정웅 선수랑 간단한 또 인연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퀀텀 초창기 때부터 김현중 쌤한테 배워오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잘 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현중 코치님의 공이 상당히 컸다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스스로 잘한 겁니다.
예, 오늘 소개의 목적은 달성을 하신 것 같은데요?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오늘 사실 컨텐츠의 저희가 목적은 이제 선수분들 소개해주는 컨텐츠니까 선수분들 각자 본인은 좀 어떤 선수다, 농구적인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재다능한 선수입니다.
아, 딱 그 한 줄로 본인을 설명을 다 끝내는 건가요?
농구에 필요한 모든 걸 다 잘 해낼 수 있는 선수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찬영 선수는 본인은 어떻게 소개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이제 큰 키에 슛이 있다는 게 장점이고 기동력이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1대1 컨텐츠도 준비하고 레슨 컨텐츠도 준비했는데 두 분의 선수분들 실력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1대1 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필요한데 안타깝게도 저희 코치님께서는 부상을 당하셨고 저는 실력 부족으로 실력을 검증을 저희가 직접 할 수가 그죠?
우리 둘이 했어야 되는데 2대2.
저희가 딱 하고 딱 하면 이렇게 탁 하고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의외로 좀 놀라고 탁 해도 안타깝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저희를 도와주실 1대1 실력을 검증할 코치님들을 좀 모셨거든요.
네. 잘 맞잖아요, 우리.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 코치님들 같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실력을 검증하기 위해서 일단 코치님들이 나와주셨고요. 혹시 말씀을 못하시는,
아, 요즘에 한국말 좀 배워가지고 예, 간단한 거는 합니다.
아, 한국말 좀 배우셨나요?
간단한 거, 대답 정도.
아, 그럼 네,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히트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코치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일러 코치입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더 소개를 드리자면 이제 KCC 이지스에서 외국인 선수들 육성을 하시는 코치님 생활도 하셨고 오랜 코치 경력을 가지고 계신 코치님으로서 오늘 1대1 실력을 검증하시는 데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한 코치님이신 만큼 오늘 또 컨텐츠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1대1 컨텐츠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정웅 선수의 실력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제 한국말을 갓 배운 히트맨 님과 1대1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간단하게 룰을 설명해 드리자면 모든 득점은 1점으로 할 거고요. 득점을 성공하면 그 선수가 이어서 공격을 하고 5점입니다. 심판은 제가 보겠습니다. 또 드래프트 전에 부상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콜을 부드럽게 볼 수 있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간단하게 가고,
히트맨님 다시 고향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으나 <laughs> 간단하게 가고.
제2의 고향은 한국이기 때문에 네, 여기서 뼈를 묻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씨.
아, 긴장했나요? 네, 히트맨의 공격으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우, 씨! 어우, 씨! 높아, 높아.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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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와. 나 히트맨 저실 찍힌 거 처음 봤어.
수비가 좋은 선수를 익히 알려졌는데 처음부터 멋진 블락 보여줬습니다.
아,
야, 빠진 거야, 뭐야?
빠졌는데.
빠지는데 들어가?
본인의 별로 돌아가야 될 수 있어요.
처음으로 실패한 슛입니다. 과연 히트맨 block을 서력할 수 있을지?
야! 히트맨! 아, 좀 쉽지 않다. 크다, 커. 쉽지 않은데? 너 해봤어?
아니요? 처음 아무 번도 안 해봤어요.
만만치 않아요. 첫 슛은 블락 당했지만 이렇게 질 수 없다.
와!
야, 뭐야?
높아, 높아. 키가 너무 커.
동점 만드는 박정웅 선수 3대3입니다.
아 힘들어.
쉽지 않습니다. 슛!
야, 뭐야?
아, 히트맨!
야, 정우아!
매치 포인트입니다.
됐다.
스코어 3대4. 가볍게 동점을 만드는 박정웅 선수 4대4입니다. 듀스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히트맨 수비 좋았어요. 슛! 아, 짧았습니다.
아, 와우. 히트맨도 프로 선출이야. 몰랐지? 뭐 아는 게 뭐야?
와, 다리가.
다리가 무거워.
네, 파울입니다. 자유투 원샷 던지겠습니다. 자유투 성공하면 박정웅 선수의 승리로 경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
5대4로 박정웅 선수의 승리로 경기는 마쳤고, 뭐 간단한 경기 소감 말씀해 주세요.
슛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좀 고전했던 것 같습니다.
히트맨 선수 좀 어떠신가요?
뭐 일단 당연히 유망주라서 뭐 잘하는 건 다 알고 있었는데 확실히 사이즈가 일단 너무 좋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수비력이 일단 어마어마합니다. 문성곤 키즈가 <laughs> 슛이 좋은 성곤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슛이 좋은 문성곤.
네, 성곤이 욕은 하는 거 아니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일단 경기 마치고 또 이따가 또 추가적으로 콘텐츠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슛 릴리즈 엄청 빠르신. 원래 맨날 영상으로만 고딩볼 <laughs> 이런 거 보시다.
와, 웅아. 와, 쉽지 않다. 웅이는 무조건, 무조건 성공한다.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블락. 진짜 몇 년 만에, 와, 블락 한 번에 두 번 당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딱 좋아요, 딱 좋아. 딱 지금, 딱 좋아요. 그러니까요, 얘네가 더 중요하지. 얘네 이제 다리가 무거워지면 다치니까. 찬영이랑 할 때 좀 하면 돼, 알았지?
간단하게 좀 어떻게 1대1 진행하시고 싶으신지.
너무 재밌을 거예요. 근데 열심히 해. 응, 열심히 해봐.
알겠습니다. 또 우리 찬영 선수 간단한 경기 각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도 경기니까 이기려고 하겠습니다.
좋아요. 볼줄 좋아요. 네, 찬영 선수 성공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슛폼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아우.
수비 나쁘지 않아.
찬영이가 긴장했는데?
바로 과감한 왼손 레이업. 어떤 공격을 보여줄지.
릴리즈가 엄청 빨라요. 네, 쏘는 게 이제.
아우, 씨.
오케이, 타일러 go! Go!
아! 아! 아!
수비해, 이찬영.
2대1, 1대2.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아쉽게.
아, 오. 아우.
어우.
Last인가?
아, 네.
4점.
라스트.
4대1 강재일 코치님의 공격입니다. 오른쪽 돌파. 턴, 슛.
아.
오.
역시 physical로 해야지, physical로.
오케이.
됐어, 됐다!
이야, 이거 들어가면 몰랐는데.
경기 좀 어떠셨어요?
좋은 선수예요. 스킬 높고 ball handling 좋아서 점점 올라갈 거예요.
찬영 선수 오늘 경기 좀 어떠셨어요?
순간순간 빠르게 움직이셔가지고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일단 1대1 경기 마치고 또 2대2 경기 하면서 두 번째 컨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대2도 하죠. 특히 가드들은 이제 와가지고 엘리트 농구 자체도 그렇지만 이게 1대1 농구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isolation 할 기회가. 그래서 2대2를 잘해야 어쨌든 성공하는 가드들이 많으니까 2대2 연습을 많이 시키죠. 맞아요. 거기서는 이제 약간 종착역이잖아요. 볼이 한 번 딱 가면 그 사람이 해결해버리는 하잖아요. 왜냐면 볼이 안 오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것도 그 트라이아웃만의 색깔이라. 그래서 볼을 잡았을 때 본인이 바로 해주는 거나 아니면 모르게 또 반대로 될 수 있죠. 다 그냥 볼 잡으면 자기가 하는데 정웅이나 찬영이는 볼 잡고 막 만들어주려고 하고 2대2 오게 하고 뭔가 이렇게 다 같이 좀 커뮤니케이션 맞추고 하면은 또 다른 모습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말 잘하는
아, 맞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송도 나온 거 몰랐어, 근데 진짜로?
알았대요, 알았대요.
아니, 알았어요.
아, 그지? 깜짝 놀랐죠. 어.
아까 저한테 몰랐다 했는데.
아니, 알았어요.
안 걸로. 아는 걸로.
이제 알면 됐죠.
예.
그래, 이제서
아니, 제가 까먹은 걸 수도 있어가지고.
그래, 지금 이제
까먹을 수도 있는데.
아, 원래 알았는데.
이게 나중에 성공해서 인터뷰 한번 해주면 돼.
네.
그런
좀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프로 구단에서 다 파악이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뻔한 얘기지만 공격적인 거 아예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 그냥 진짜로 수비, 투지, hustle 플레이 이런 거 보여주는 순간 그냥 뽑는다. 진짜 공격은 많이 봤어, 내가 볼 때. 그 외적인 것들만 더 신경 써봐. 줍지 마. 그냥 슬라이딩이야. 그냥 주는 거 없어. 바로 앞에 있어도 그냥 슬라이딩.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에러 하면 뺏기기 전에 그냥 뛰어가. 뺏기기. 그냥 알잖아. 딱 아이씨 하면은 뺏기는 거 보고 아이씨 뛰어가는 것도 없애버려. 수비가 손에 닿기 전에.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에라한 거를 만회하려는 그런 행동 같은 거를 좀 보여줘야 될 거야.
이런 거 있잖아요.
나 멘탈이 강하다라는 걸. 그 다음에 막 슬라이딩 같은 거 한번 나오면 이제 되는 거야.
슬라이딩 오늘 많이 <laughs>
계속 계속 슬라이딩 하고.
선수 시절 많이 지적받으신 건 아니죠?
아, 그게 제일 부족했죠. 에라 하면 아씨 머리
As you're preparing for a draft situation where you're being evaluated, it's very critical, more than skill, that you approach it with the mindset of a professional. So your conditioning, your confidence, it's the two most important things. When you walk into the gym, you carry yourself as a pro player. You both have a very good advantage because of your body type, your size, long arms, quickness, so you're a versatile player. You can guard many positions, you can play wing, you can play swingman, you can push the ball in transition. So as you approach the draft, just start to mentally prepare what you have to do. Improve your strength, improve your confidence. And from there, your expectations for yourself are going to go higher and teams are going to look at you in a high standing.
트라이아웃 현장이나 프로 생활 뭐 궁금한 거 있으면.
Hey, it's very, yeah, that's a big part when you're also going to face situations where you're being interviewed by a team, a general manager, a coach, and player.
지금 바로 질문하라고 하면 생각 안 나.
So when you're asked questions, you're expected to answer with the confidence. So when you're speaking in front of the camera, that's also part of being a professional athlete.
그럼 간단하게 드래프트 결심하게 된 계기 같은 거?
저는 일단 원래 무조건 대학을 가고 싶어 했는데, 왜냐면 대학교 생활도 즐기고 싶었고 또 대학에서도 몸을 만들어서 프로에 부딪혀봐야지 더 잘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대표팀에 가서 프로 형들이랑 많이 경기도 해보고 해보니까 확실히 잘하고 physical 차이로 많이 느꼈는데 거기서 좀 더 부딪혀보고 싶고 더 배우고 싶어서 좀 나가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정웅이랑 같은 생각이기도 한데 큰 무대에서 빨리 경험을 쌓는 것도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선택을 하게 됐어요.
살아남을 수 있는 뭐 본인만의 무기가 있을까요?
저는 항상 어려서부터 들어온 게 수비가 중요하다. 수비만 잘해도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많이 배웠기 때문에 일단 제 장점인 키랑 순발력을 살려서 수비적으로 많이 일단 보탬이 돼야지 그 다음 공격도 주문하는 거에 따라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아무래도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일단 슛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수비적인 부분에서 이제 팀 수비에 맞춰서 이제 수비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젊기 때문에 일단 체력적으로부터 일단 먹고 들어갈 것 같고요.
키가 이제 커서 리바운드 이런 것도.
창희가 수비만 하면 이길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clears throat> 선수들이 이길 것 같습니다. 2대2는 키 큰 사람이 또 한 명 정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이제 만약에 3대3에 뭐 빅 맨 한 명 있다 그러면 또 모르는데, 그냥 제 예상으로는 발릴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그렇습니다. 2대2부터는 팀워크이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다고 봅니다. 네.
이하 동문입니다.
그럼 발리시겠다는
정확해요.
발리시는 건 아닌데요. 발릴 것 같아요. 네.
아니, 너무 잘해요. 이렇게 잘할 수가 있나, 고등학생이? 우리 때도 그랬나? 아, 진짜로 너무 잘해.
기량이 좋아요, 사실 지금 선수들.
대표 1대 아이스.
헤이!
오!
메이드!
헤이!
잭!
대박해. 야, 뭐해? 야!